2025년 대한민국 볼링의 미래를 이끌 두 사람, 박상혁, 백승민 선수. 스트라이크를 향한 짜릿함을 넘어 퍼펙트 게임을 향한 뜨거운 열정까지 그들과의 특별한 인터뷰가 지금 시작됩니다. 오늘은 국가대표로 발탁된 광양시청 볼링 선수 백승민, 박상혁 선수에 대해서 스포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광양시청에서 비주얼 담당을 하고 있는 박상혁 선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잘생겼다!
광양시청 소속 막둥이를 맡고 있는 백승민 선수입니다.
오, 귀엽다!
두 분이 이번에 국가대표로 발탁되셨잖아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대단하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국가대표로 발탁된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소감.
왜?
긴장되셔가지고.
아, 긴장해서.
네.
형 먼저 다 할까요?
아, 네.
네, 형님, 네, 항상 형님.
네. 3년 만에 다시 대표팀을 달 수 있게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지금 선발전이 끝난 지 3달이란 시간이 벌써 지나가는데 아직도 솔직히 그때 생각하면 꿈 같고요. 근데 이제 그 꿈은 좀 깨고 이제 눈앞에 있을 뭔가 평가전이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준비를 해야 된다고 이제 잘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까지 3년 연속으로 국가대표가 됐지만
와.
대단하시죠?
믿겨지지 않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선수가 되기 위해서 이제 천천히 이제 성장하는 과정이라도 생각을 합니다.
근데 국가대표까지 되려면 도대체 어느 정도의 실력을 갖고 있어야 될까요?
일단 좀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시기에 딱 실력이 뭔가 더 폼이 오르고 이제 그게 척척척 맞아야 그 선발전에서 또 좋은 성적이 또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약간 굳이 비교를 하자면요, 양궁이랑 좀 비슷합니다. 양궁도 10점을 계속 쌓야 국가대표가 되잖아요. 볼링도 똑같이 스트라이크를 계속 차야 대표로 뽑기 때문에 약간 어떻게 보면 확률적으로는 많이 힘듭니다.
팀이 좋은 선수를 잘 데리고 오는 건지 아니면 이 팀에 속해서 잘하는 선수가 된 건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또 저희 광양시청의 이춘수 감독님과 최보근 코치님이 아주 저희 선수들을 잘 돌봐주시고 볼링적으로 지도가 아주 출중하시기 때문에 거기서 더 훌륭한 선수로 이제 성장을 하는 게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저 최보근 코치 보니까 좀 무섭게 생겼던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아니요, 전혀, 전혀.
왜 또 분란을 조장하세요, 자꾸.
최보근 코치의 단점 하나씩만 얘기해.
최보근 코치님의 단점은?
단점이라 생각하려면 좀 오래 걸리는데요, 혹시?
어린 친구가 사회생활 잘하네.
아, 많이 걸리는데 어떻게 괜찮습니까, 혹시?
그러니까 국가대표를 3년 연속했겠죠.
코치님의 단점을 좀 얘기.
단점이요?
네.
아, 네.
단점이 없는 게 단점이라.
아, 에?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또 왜 그랬어?
오늘 회식이다.
그럼 하루에 연습량은 어느 정도 소화하고 계신 거예요?
평균적으로 10게임에서 14게임 그 사이 훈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루에?
매일매일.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야간에 혼자 뭐 훈련하러 나오거나 아니면 뭐 다른 공부를 하거나 뭐 이런 쪽으로 다 볼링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웃으시는데? <laughs>
아, 또 방송이라고 또 네, 평소에 안 하던 말을 또 이렇게 하니까
공부라는 단어에서 웃으셨거든요.
그런 모습을 제가 본 적이 없는데.
공부는 안 하시나 봅니다.
네.
영상 보잖아요. 그게 공부죠.
아, 영상 공부?
뭐 그렇다고 합시다. 네.
정확한 투구를 위해서 하루에도 수백 개의 공을 던진다고 해요. 그 무게를 이겨내고 마침내 이룬 꿈, 바로 국가대표입니다.
뭔가 알록달록 무늬가 많이 들어간 공이 이제 10개의 핀이 다 서 있을 때 저희가 사용을 하는 볼인데요.
네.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
아, 15파운드면 꽤 무거울 텐데.
<laughs> 근데 진짜 무거워요. 진짜 장난 아니고. <laughs> 진짜 무거워요.
약한 척.
<laughs> 지금 7kg예요, 7kg. 국가대표가 알려주는 볼링 잘 치는 방법.
아, 이거 궁금하다.
일단 무조건 가운데로 잘 굴려야죠.
아, 이거.
그게 쉽지 않잖아요.
뭐 쉽지 않죠.
네. <laughs>
쉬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뭐야? 꿀팁 알려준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 같은 이런 모양이 있어요.
있어.
저희는 스팟라고 보거든요.
본 적 있어요.
이제 거기 있는 스팟를 한 기준점을 잡고 거기에다가 이제 일관성 있게 치면 웬만한 일반인 선수들도 점수를 거의 이제 많이 잘 쳤다가 못 쳤다가 아닌 약간 꾸준한 느낌으로 이제 좀 더 점수를 좀 더 칠 수가 있고요. 조금이라도 공부를 좀 하고 지식을 좀 얻고 난 다음에 볼링장을 가서 치면 좀 더 재미있는 볼링을 좀 더 칠 수 있다고 네, 생각을 합니다. 저는.
볼링은 이제 자세가 또 중요하잖아요.
네.
이 투구 폼이 내가 제일 예쁘다 하시는 분 있을까요?
저는 저희 팀의 상혁이 형이 저는 개인적으로 자세가 깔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멋있다가 아니라 저는 깔끔한 걸 좀 좋아하기 때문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다.
네.
상혁이 형 자세가
선배님들은 지저분하다.
아, 예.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저분한 폼을.
좀 더 열심히 해야겠어요.
아, 네.
네.
한번 비교해 보시죠. 아, 거의 비슷한데 약간 파워풀한 느낌이 있기도 하고.
그러네.
네.
코너 속의 코너 방바라방의 밸런스 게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아이브 대 에스파. 하나, 둘, 셋.
아이브.
에스파.
오, 둘이 갈렸어요. <laughs>
이거는 계속 나오는데.
에스파는 매주 나오네요. 출연료 드려야겠어요, 에스파.
아, 근데 정말 죄송한데 제가 멤버들도 모르고요.
몰라요.
그럼 에스파 왜 고르셨어요, 그럼 에스파?
노래들도 모르고요.
아, 에스파는 제가 골랐어요. 춤이 이 디귿 이거를 기억을 해서 에스파를 골랐습니다. <laughs>
네. 광양에는 맛있는 게 정말 많잖아요. 광양 불고기 대 광양 재첩.
아, 이거 어렵겠다.
하나, 둘, 셋.
광양 불고기요.
일단 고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네.
네. <laughs> 네.
네.
고기를 보면 환장을 해서. <laughs> 네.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아주 호화스러운 크루즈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같이 간 사람이 장원영 대 코치님. 하나, 둘, 셋.
그럼 코치님이요.
네?
너무 거짓말이죠, 저건.
전 장원영. 여행은 네.
네.
이성이랑 가야죠.
호화 크루즈 여행을 갈 때 장원영과 가고 싶냐, 최보검 코치와 가고 싶냐.
장원영!
아니, 코치님 말고 선수한테 물어봤는데 둘 중에 한 명은 장원영과 가고 싶다.
코치님도 장원영
한 명은 최 코치님과 가고 싶다.
승민이 같은 경우는 왠지 장원영이었을 것 같고요. 상혁이는 네, 약간 느낌상 저랑 뭔가 예, 더
아직도 선수를 모르시네요.
정확히 반대로.
아직 선수의 특성을 파악을 못했어.
<laughs> 네.
네.
반대면은 약간 미안한데. <laughs>
결과는 방송으로 확인하시죠.
근데 이렇게 국가대표로 정말 어렵게 뽑히셔서 이제 활동을 하시는데 많은 분들이 몰라주시잖아요. 이제 다른 스포츠보다. 그런 점에 있어서 아쉬운 점이 있으실까요?
이제 요즘은 또 이제 볼링이 또 이렇게 이런 매개체에 많이 나오고 이제 이번에 또 인카금융 슈퍼볼링컵이라고 규모가 엄청 큰 대회가 또 열렸었거든요. 이제 그것도 많은 관심이 또 사람들이 주셔가지고 이제 뭐 점점 이제 많이 알려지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11월에 홍콩에서 세계선수권 대회가 이제 열리는데요. 6명만 또 따로 선발전을 해서 이제 그 6명만 출전을 해요. 그래서 이제 저희 둘 다 그 6명 안에 들어서 국외 선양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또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세계 선수권 대회 나가서 같이 목에 금 하나씩 다 따고 제일 큰 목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머지않아 세계 무대 중심에서 금빛으로 반짝일 박상혁, 백승민 두 선수의 꿈을 응원합니다.